안녕하세요. 오늘은 카카오게임즈 봅니다. 카카오게임즈가, 그 전에 오늘 제가 좀 차트가 좀 괜찮은 거 찾다 보니까요. 와, 요즘은 그 개별 종목은 진짜 완전 망한 종목들이 많더라고요. 완전 그 차트가 무너진 종목들이 있죠. 완전 처박은 종목들이 엄청 많아요. 그래서 역시나 올해는 종목을 잘 골라야겠구나. 작년에는 그 웬만하면 다 올라갔는데 올해는 이제 작년에 올라간 것들이 처박는 게 너무 많은 거예요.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. 뭐 예를 들어서 그거 있는데 아무튼 꽤 많았다. 처박은 종목들이. 그런 건 다시 그 차트를 만들어질 때까지 상당 기간 진짜 1년, 2년 걸릴 수도 있거든요. 다시 그 회복되려면. 그러니까는 지금은 투자에 있어서 되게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카카오게임즈가 그래도 그래프상 이것도 뭐 그렇게 엄청 좋은 건 아니지만 그 매수 타이밍이 왔기 때문에 한번 본 거거든요. 이 후행스팬도 그렇고. 그래서 잘 될 것 같다. 이거 지금 여기서 한번 또 내려와서 바닥 한번 확인하고 다시 왔는데 갔다가 다시 와서 쫙 갈지는 모르겠는데 이제는 지금이 매수 타이밍이다 이거죠. 이게 바닥이고요. 그래서 괜찮다. 카카오게임즈. 그래도 일단 네임 밸류가 있잖아요. 카카오. 그 실적은 뭐 별로라고 할지 뭐 유명한 그 게임 종목에 비해서 뭐 실적 같은 건 약간 그렇다지만 그래도 그 이 정도면 바닥이다 이거죠. 그래서 이거 괜찮은 것 같아서 한번 봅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